여보, 애들한테 기대지 말고 우리 힘으로 벌어서 우리 힘으로 살자.
올해 66세가 된 김영수 씨는 퇴직금을 몽땅 투자해 편의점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낮에는 순옥이 일을 하고 밤에는 영수가 매일 교대하며 카운터에 섰습니다. 알바 시급이 10,000원이 넘다 보니 인건비를 줄이기 위한 시작이었는데 점점 부부의 몸이 힘들어졌습니다.
저기 위에 있잖아요. 저기 위에. 아니요, 그 옆에.
순옥은 참으며 담배를 건넸습니다.
4,500원입니다.
아, 진짜 바빠 죽겠는데. 느려 터져서는 이래갖고 장사하시겠어요?
이 딸기 우유 상했어요.
손님, 유통기한이 아직 일주일이나 남았는데요.
아니, 맛이 이상하다니까요. 환불 안 해줄 거예요?
여보, 우리 그냥 이 편의점 파는 게 어떨까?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이러다가 우리 몸만 상할 것 같아요.
결국 부부는 편의점을 팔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뭐 하고 살아?
모르겠어. 그냥 모르겠어.
편의점을 정리한 후 영수와 순옥의 일상은 쓸쓸했습니다. 나이도 이미 60대 중반. 다시 일자리를 구하기도 쉽지 않았고 또다시 사업을 시작할 용기도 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영수는 동네 슈퍼에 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동네 커뮤니티 센터 앞에 걸린 한 현수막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시니어 유튜브 교육생 모집. 스마트폰으로 시작하는 새로운 인생.
시니어 유튜브. 우리 나이대에도 할 수 있다고? 여보, 나 유튜브 한번 시작해볼까? 영상 찍는 거랑 편집하는 거.
아니, 우리 나이에 그런 걸 배워서 뭐 하게요?
그래도 뭔가 해보고 싶어. 이렇게 그냥 하루하루 보내는 게 너무 답답해.
순옥은 남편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오래간만에 반짝이는 눈빛이었습니다.